오늘은 정적분의 계산이라고 얘기하는 파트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정적분의 계산이라고 얘기하는 파트를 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정적분의 계산 공식이 있는데, 이건 이제 부정적분의 그 어떤 계산 성질이 있었지, 그지? 계산 공식. 그 계산 공식을 약간 따라갑니다. 단지 어, 적분 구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데, 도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어, 세 실수 에이비씨라고 얘기하는 구간에 대해서 연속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첫 번째 공식은 이거죠. integral k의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 배운 대로 하게 되면 k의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얘기하는 거 배운 적 있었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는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라고 하는 형태로 적어주면 된다. 즉 다시 말해서 실수배에 대한 형태는 적분 밖으로 튀어나갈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증명 없이 여러분들이 그냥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뭐냐면 integral 에프엑스의 플러스 마이너스 지엑스의 디엑스라고 얘기하게 되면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지엑스 디엑스라고 얘기 돼 있었잖아, 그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a부터 b까지 라고 얘기하게 되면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그러니까 함수를 두 개를 적분을 따로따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성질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성질은 적분에 대한, 진짜 정적분에 대한 성질이기 때문에 선생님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a부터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놈하고 더하기 integral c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아, c부터 b까지죠. b까지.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하는 것이 성립한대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얘기할 때 요거는 이제 한번 그림을 그려서 한번 설명을 해보자. y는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어떤 함수식이 있습니다. 무슨 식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a부터 b까지 라고 하는 형태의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정적분에 대한 값을 구하고 싶은데, 그 중간에 얘들아 요렇게 표시된 요 값이 c가 있다는 소리야. c가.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것을 에프엑스라고 얘기했을 때 integral a부터 c까지 어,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얘기하면 a부터 c까지 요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정적분의 값을 구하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c부터 b까지라고 얘기하면 요 부분이거든. 요 부분. 요 부분을 integral 해가지고 정적분하게 되면 이 도형으로의 넓이, 그러니까 도형의 정적분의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거는 얘들아 전체적인 한 번의 값하고 어떻다? 같다라고 하는 것으로 정적분의 구간의 윗끝과 아래끝이 연결된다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플러스가 된다면 두 개를 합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네 번째 거는 integral 이번에는 알파부터 베타까지야. 그 다음에 a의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베타라고 하는 형태로 dx라고 얘기가 된다면, 그러니까 정적분 안에 적, 적분, 피적분 함수가 이 차 함수인데 인수분해가 됐단 말이야. 인수분해가. 인수분해가 된 상태에서 정적분의 구간의 아래끝과 윗끝이 인수분해의 해랑 어떻다? 같다면 이라는 거지. 같다면, 같다면 어, 마이너스 육분의 a에 얘들아 어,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뭐랑 같다? 세제곱이랑 같다라고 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웬만하면 이 공식을 잘 안 외우고 문제를 푸는데, 이 공식이 가끔씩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 그치? 근의 공식으로 복잡하게 돼서 미지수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 활용이 되니까 이 부분은 하나를 좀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반드시 좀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게 되면 이게 증명이 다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그 증명을 그대로 한번 활용해 볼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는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야. 절대값이 포함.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경우에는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하게 되면 여러분들 반드시 뭐 합니까? 구간을 나누죠. 그지? 구간을 나눈다라는 게 특징이죠. 나눈다. 구간을 나누어서 어, 절대값이라고 얘기하는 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위로 끌어올리잖아. 그지? 여러분들이 그래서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하는 형태가 절대값이 이렇게 씌워져 있다면 영보다 큰 구간과 영보다 작은 구간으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a부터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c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라고 하는 형태로 따로따로 문제를 풀어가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에프엑스하고 이 에프엑스는 지금 현재 어떨 것 같아? 부호가 반대로 되어 있을 거라고. 그지? 부호가 반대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 부호가 반대로 되어 있겠지. 그지? 당연히 부호가 반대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구간을 직접 다 찾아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구간을 나누어서 문제를 풀어간다 라는 것으로 좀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게. 마이너스 일부터 절대값 x dx라고 되어 있잖아. 예를 들어서 하나만 설명, 설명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걸 구간을 둘로 나눌 수 있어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x로 나가지만 x가 영보다 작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x로 나간다는 소리지, 그지? 마이너스 x로. 마이너스 x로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마이너스 x dx가 돼야 될 것이고, 더하기 영부터 일까지는 x dx라고 하는 형태로 둘로 구간을 나누어서 문제를 풀어가야만 한다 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삼 번에 설명했던 거, 그건 관찰력입니다. 여러분들이 관찰 없이 대충대충 풀다가 보면 문제를 되게 복잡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러한 관찰력을 좀 발휘해라 라고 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배웠던 요 공식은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지만 약간 어려운 문제일 때는 요 부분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으니까 육분의 마이너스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많이 사-, 활용하고 있으니까 요 부분을 좀 반드시 뭐 한다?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고, 절대값이라고 얘기하는 건 어렸을 때부터 배웠을 때 항상 그런 얘기 했잖아. 무슨 얘기했지? 구간 나눠서 문제 풀어라 또는 제곱해서 문제 풀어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제곱보다는 구간 나눠서 푸는 것이 더 좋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구간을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정적분을 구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큰 어려움 없이 문제를 적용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내용이었고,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외우는 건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어, 육분의 마이너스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그거 하나 좀 기억을 해두시고 나머지들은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